천구백팔십이 년 팔월 일본의 에히메현 마츠야마시에서 살인사건이 발생합니다. 이 사건의 피해자는 술집에서 일하던 여성 A. 범인은 A양의 목을 졸라 살해한 뒤 집안에 있던 도구 몇 개를 훔친 채 사라집니다. 사건 현장에 도착한 경찰들은 범인을 빠르게 찾아내는데요. 범인의 이름은 후쿠다 카즈코, 여성 A와 같은 술집에서 일하고 있던 호스티스였죠. 이제 범인이 누군지 알아낸 상황이므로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줄 알았으나 이후 카즈코는 무려 십오 년 동안 경찰에게 붙잡히지 않았습니다. 십오 년 후 일본 후쿠이 시내에 위치한 어느 오뎅집. 이 오뎅집은 단골 손님이 꽤 많은 동네 맛집이었는데요. 자주 오는 손님들끼리 함께 노래도 부르고 대화를 하며 이미 서로 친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뎅집 주인이 손님들과 티비를 보던 중 뉴스에는 십오 년 동안 도주 중이었던 후쿠다 카즈코의 사진 그리고 통화할 때 녹음됐던 목소리가 나오게 됩니다. 오뎅집 주인은 그 뉴스를 보자마자 한 가지 생각이 번뜩 떠오르는데요. 그것은 바로 오뎅집 단골이었던 레이코 상이었습니다. 분명 티비에 나온 범인의 모습과는 조금 달랐지만 녹음된 목소리와 말투가 레이코 상이라 확신했죠. 마침 오늘은 레이코가 오뎅집에 놀러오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손님들과 대화해보니 모두들 그녀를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오뎅집 주인은 레이코를 경찰에 신고하게 되고 경찰은 오뎅집 주인에게 한 가지 부탁을 하게 됩니다. 아, 예, 사장님. 저희가 후쿠다 카즈코를 너무 많이 놓쳐서요. 벌써 공소시효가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이번에도 못 잡으면 살인범을 눈앞에서 놓치는 꼴이어서요. 이번엔 확실히 잡으려 하는데 혹시 다음에 레이코가 오뎅집에 오면 그녀가 사용했던 술잔을 씻지 말고 보관해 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이후 레이코가 사용한 컵에서 지문을 채취하고 디엔에이를 검사한 결과 십오 년 동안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던 후쿠다 카즈코와 일치했습니다. 따라서 며칠 뒤 경찰은 오뎅집 주변에 잠복한 후 술을 먹고 나오는 카즈코를 검거하는 데 성공하죠. 그녀는 무려 십사 년 십일 개월 십 일을 도망다녔는데요. 일수로는 오천사백오십구 일입니다. 어떻게 후쿠다 카즈코는 이렇게 장기간 동안 붙잡히지 않고 도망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일곱 번의 성형수술이었습니다. 카즈코는 십오 년 동안 도망치며 일곱 번의 성형수술을 하여 얼굴을 바꾸게 되죠. 따라서 언론에서는 그녀에게 일곱 개의 얼굴을 가진 여성이라는 별명을 지어줍니다. 범행동기. 천구백팔십이 년 후쿠다 카즈코는 술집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평소에도 욕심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술집에서 넘버원으로 불리던 여성 A씨가 평소 카즈코의 손님이었던 남성을 뺏어가는 일이 발생하죠. 이후 그녀의 시기 질투는 점점 커져만 갔으며 결국 여성 A를 고민 상담을 핑계로 자신의 집에 초대합니다.
그렇게 집안에서 둘이 대화를 하던 중 여성 A는 눈치 없이 카즈코에게서 뺏어온 손님에게 좋은 선물을 받았다고 자랑하게 되고 이에 이성을 잃어버린 그녀는 결국 동료를 살해하죠. 이후 카즈코는 사람을 죽였다는 사실에 겁이 났는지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시신을 같이 처리해달라 부탁합니다. 이에 남편은 그녀를 도와주었지만 죄책감에 시달린 나머지 경찰에 자수하게 됩니다. 반면 카즈코는 끝까지 도주하죠. 그렇게 그녀는 가나자와시에 있는 스낵이라는 술집에서 일하게 되는데요. 당시 스낵의 단골 손님이었던 과자가게 주인과 눈이 맞아 동거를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카즈코는 그의 과자가게에서 같이 일하게 되는데 그녀는 항상 열심히 일했으며 손님 응대를 굉장히 잘했기 때문에 가게의 평판이 좋아지며 눈에 띄게 번창하게 되죠. 이에 반해버린 과자가게 주인은 카즈코에게 정식으로 프로포즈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정체가 탄로날까봐 온갖 핑계를 대며 결혼을 미루게 되죠. 그런데 해도 해도 너무 주저한 나머지 그녀를 의심하기 시작한 남성은 경찰에 신고했으며 경찰은 신고를 받고 바로 출동했지만 이상한 낌새를 눈치챈 그녀는 이미 자전거를 타고 도주한 뒤였습니다. 이후에도 카즈코는 오사카를 기점으로 그 주변 지역을 돌아다니며 경찰의 수사망을 피해 다녔고 결국엔 마지막에 정착했던 후쿠이의 오뎅집에서 붙잡히게 됩니다. 체포 이후 천구백구십칠 년 팔월 십팔 일 후쿠다 카즈코는 살인죄로 기소되었고 무기징역을 선고받아 와카야마 형무소에 수감되어 이천오 년 삼월 십 일 그녀는 오십칠 세의 나이에 뇌경색으로 사망합니다. 이 사건의 내용은 일반적인 살인사건인데요. 하지만 십오 년 동안 잡히지 않다가 극적으로 붙잡힌 카즈코의 이야기, 또한 도망자 생활을 하며 일곱 번의 성형수술을 했다는 사실 때문에 일본 사람들에겐 상당히 충격적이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철멍뭉이었습니다.